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뒤 in the zone. 안녕하세요, 뒤인더존입니다. Merry Christmas. Jingle bell, jingle bell. 끝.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네.
네.
네. 촬영하고 있잖아요.
너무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냈어요.
그럼요. 뒤인더존.
퀴즈를 한번 해서 서로에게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퀴즈 타임이에요, 일단.
프랑스에서는 크리스마스에 Bûche de Noël이라는 이름의 케이크를 먹는다고 합니다. 이 케이크의 모양은 무엇일까요?
경원, 하트.
찔렀지.
별.
주한, 롤.
근접했습니다.
경원, 롤케이크. 경원, 보름달.
주한, 이거 그 카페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동그란데 이렇게 잘려 있어요. 맞죠?
아닙니다.
경원, 프레첼 모양.
땡.
경원, 바퀴.
아니, 케이크인데 어떻게? 이슨, 소세지.
경원, 가로등.
시원, 방망이.
근접했습니다.
트리. 이슨 트리.
땡.
아!
경원, 소나무.
땡.
아니, 나무.
아, 그래, 크리스마스니까.
아, 경원, 솔방울.
땡.
이거. 갈색 색깔.
경원, 감나무.
아니, 그 떨어지는 거, 그 다람쥐가 가져와서 그거.
가나무. 파리였나?
도토리?
뭘?
도토리.
도토리 땡.
나무 쪽인 것 같은데.
나무 쪽인가 봐.
나무 쪽인 것 같은데.
열매인가? 어, 경원, 산딸기.
땡.
이슨.
주한! 장갈성.
땡.
이슨 장작.
근접했습니다.
와!
장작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
경원, 통나무.
정답!
아! 야, 이거 소고기.
아,
아,
와.
Yes.
통나무.
자, 이번 게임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부드러운 진행 아주 좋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네. Let's go.
우리나라에서 크리스마스는 몇 년도부터 법정 공휴일로 지정되었을까요?
이슨 24일부터
<laughs> 땡.
연도.
24년도.
주한 1965년도.
땡.
경원, 1949년.
땡.
Up down up down.
경원, 경원, 1948년.
다음.
내가 본 거 같아.
어?
이슨
네.
40년.
Up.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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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942년.
Up. 주한, 주한.
경험!
1943년?
경험, 경험! 1945년.
이승!
정답!
아! 왜냐, 그래, 이거 우리 그 뭐지? 광복 이후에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어?
아니에요?
이유도 정확해요.
맞아요?
오, 이것도 정확하네.
오.
나 이거 본 거 같아.
광복 이후로. 오.
아, 똑똑하네.
그럼요.
자, 정답을 맞췄기 때문에
고른데요?
이 밑에는 봉투 안에는 여러 가지 금액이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원하는 봉투를 정할 수 있습니다.
네.
1, 2, 3, 4. 몇 번 선택하실래요?
오케이.
3번.
한번
3번
3번.
Feliz Navidad의 뜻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Feliz Navidad. Feliz.
Feliz Navidad.
어느 나라 말일까요?
이승! 스페인.
정답!
예!
아.
Hola amigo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는 저 경원이 옆에
음.
4번?
4번.
아, 근데 내게 종이가 붕 떠 있는 거 보니까 동전인 거 같아.
그래, 동전이잖아.
나 괜히 나 너무 납작한데?
노르웨이에서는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면 집안에 있는 이 물건을 숨긴다고 합니다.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
주한 나이프. 주한 포크.
시연 총.
주한 곡괭이.
시연 신발.
주한 양초. 주한 양말. 아, 주한 문자.
땡.
문을 어떻게 치워? <laughs> 오픈 마인드야.
<laughs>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아, 이유 있어요?
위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이유를 말해주세요. 힌트, 힌트.
이유가 답이랑 연관돼.
이유는 마녀나 악귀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것을 없앤다고 합니다.
시연 빗자루.
정답!
오.
우와!
그래, 아, 확실히 그런 쪽이겠구나.
그쪽이네.
자, 몇 번 하시겠습니까?
왜 빗자루가
전 2번 하겠습니다.
마녀가 빗자루 타고 다니네.
나는 십자가, 마늘, 가위.
나도 십자가, 네, 십자가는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숨기지 않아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숨길 이유가 없네.
하나 더 있었어요?
재밌다 이거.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이번 문제는 뒤집기.
네.
오케이.
아, 한번 교환 찬스.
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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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요.
좋아. 납작한 이승이 형께 굉장히 탐나거든요.
아, 이랬는데 나 이랬는데 안 들었을 수도 있어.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영화 1위는?
경험! 나홀로 집에.
네, 나홀로 집에입니다.
오늘 많이 당하네.
예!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홀로 집의 원제는
이승, 홈으로.
홈 얼론입니다.
아, 네, 그렇죠.
아, 너무 좋아.
그렇죠.
아, 난 너네 다 맞추는 줄 알았잖아.
그렇죠.
홈 얼론의 알파벳은 9개입니다.
이제 9개요. 네.
이 중 유일하게 소문자로 표기되는 영어가 있는데요.
주한. M.
아, OME LONE.
홈 얼론이 전체가 다 대문자로 표기를 해요.
되는데 알파벳 하나만.
근데 유일하게 알파벳 하나만 소문자로 표기하는 게 있어요.
시험 E 홈에 E.
땡.
이슨 alone의 E.
정답. <laughs>
왜? 왜 그거만 소문자로 해요?
그러게 나도 몰랐네. 그 명작 있잖아
뭔가.
뜻이 있지 않을까?
그거. 저는 뒤집지 않고 그대로 가겠습니다.
오.
어, 재미없다.
내 맘이지.
한 번 더 해요. 난 뒤집고 싶거든. 5,000원.
저 3,000원.
저는 4,000원입니다.
8,000원이요.
오.
첫 문제를 맞춘
경원이
아, 첫 문제를 맞추면.
아, 첫 문제.
저는 이 친구를 뽑았어요. 짠.
응? 에? 3,000원? 에? 저 4,000원인데?
제가 뽑은 금액이 아니라 그 친구가 뽑은 금액으로 사주는 건가요?
헐, 대박. 이런 반전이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어? 아. 뭐야? 잠깐만. 아. 좋네. 가봅시다. 주헌이의 3,000원만 사줄 수 있는 그걸 사면 되는 거죠. 주헌이가 정말 갖고 싶었던 거가 뭐 있을까? 음식이어도 상관없어요? 좀 일찍 끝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구운 옥수수 3개 주세요. 아, 아니다. 2개 주세요. 아, 렌즈 물이 얼마예요? 그거 한 2,000 넘을 것 같은데. 양말 없나, 양말? 제가 옛날에 그랬잖아요. 최악의 선물 <laughs> 양말이라고. 최악은 양말?
표정 상상된다.
그치? 양말 한번 사러 가볼까요? 아니면 제가 인형 뽑기를 해서 제가 무조건 사오게끔 해보고 못 사오는 거죠. 괜찮네요.
자, 주원아, 내가 한번 선물 한번 잘 사올게. 그래도 좀 양심 있게. 뭐 찾으시는데? 양말 혹시 파세요? 양말 저 앞에. 저 앞에 있어요? 예. 어우, 양말 비싸네. 잘 못 들으니까 귀이개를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 한번 사볼게요. 밝은 빛. 이거 좋아하겠다. 감사합니다. 500원 나왔죠? 1996년도에 났네. 또 이 주한이 위한 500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은 주한아, 편의점으로 갑니다. 알차네. 4,000원. 츄파춥스. 요거 하나라니? 츄파춥스. 무게 좀 있네. 자, 저는 다 맞췄습니다. 좋아할 거예요. 정말 좋아요. 이거 귀개. 이거는 귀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이런 거 꼭 사줘야 된단 말이죠.
지금 제 나름의 계획은 뭐냐면 받았는데 기분은 나쁘지 않은데 뭔가 쓸데없는 것 같으면서도 기분이 살짝 좋은 뭐 그런 거. 버리긴 아까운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필요한 것도 아닌데 할 만한 거를 찾고 있거든요. 이런 거 있잖아요. 손톱 깎기 뭐 그런 거. 인주 괜찮은데? <laughs> 이쁜 쇼핑백을 사야지. 이렇게 딱 주면 어? 포장까지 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자체가 선물인 거죠. 자, 이게 24,000원이에요. 이건 근데 4,000원이다. 괜찮아. 일단 요거 하나 하고 조금 양심에 찔리니까 남은 4,000원으로 마지막으로 편의점을
4,000원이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경원이 요즘 때 안 이게 좋은 게 많아 보이지? 아, 뭐지? 이게 강아지용이죠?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점 저도 알고 있는데요. 경원이가 강아지를 그렇게 키우고 싶어 해요. 그래서 혹시 요청하신 거 아니죠?
정말 답답해. 이건
굉장히 아주 명곡이죠. 이걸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텐데 이렇게 흘러나오니까 굉장히 반갑기도 하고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저기 PC방이 보이거든요. 그 PC방에 회원가입해서 아이들랑 <laughs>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기 충전해놨어. 되나요? 그거 되나요? 가능해요? 괜찮겠지. 어정쩡하게 뭐 이상한 물품을 선물 받는다기보다는 이런 이용권을 이름 윤경. 그러면 4,000원이 남았으니까 3,000원은 여기 사고 붕어빵까지 가능해. 한 마리에 1,000원 혹시 가능한가요? 두 마리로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근데 경원이가 이게 선물이란 거를 부정할 것 같아. 아, 4,000원 네가 먹었지. 이게 8,000원이라고?
아, 뭘 사다 줘야 싫어하려나? <laughs> 저쪽에 가면 생활용품 할인점이 있거든요. 그쪽에 한번 가보려고요. 이진영이 실질적인 거 좋아하니까. 오, 와, 10,000원이네. 배달 시켰는데 스푼이 안 왔다 했을 때 이런 걸로 먹으면 좋지 않을까요? 이진영이 패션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옷 입히기. 오, 3D 색종이. 우와, 신기한데. 이진영이 만들기 좋아하니까 세련된 색종이로 만들기 하라고 이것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기서 산 건 아니죠? <laughs> 오! 우와, 이거 1,000원밖에 안 해요. 아, 이거 하나에 1,000원인가 보다. 이진영 굉장히 실망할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알차게 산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많이 샀나요? 주한 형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선물해주는 사람이. 저번에 수도꼭지를 사왔더라고요. 왜 사는지 모르겠는데 수도꼭지를 사와가지고. 저도 나름 이 정도면 훌륭한 선물 아닌가요? <laughs> 이건 왜 주는 거야 이럴 것 같은데. 특히 숟가락 보고 그러지 않을까. 아무튼 저는 알찬 선물을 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현이가 운동을 제대로 시작하고 있거든요. 뭔가 그런 거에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저 옥수수 좋아하는데 옥수수가 하나에 1,000원이거든요. 3개 사면 딱 나눠 먹기 좋을 것 같긴 한데 애들 대부분 여기로 갔겠죠?
아, 이게 생각보다 창피하네요. 좀 목도리 같죠? 바로 생활용품 할인마트. <laughs> 다 거길로 갔죠? <laughs> 다 거길로 갔죠? 오이지가 4개에 3,000원이네. <laughs> 시윤이한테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것들. 겨울이 되면서 춥잖아요. 근데 이런 실내화 같은 거 있으면 되게 좋은데 너무 비싸다. 아, 근데 이게 안 쓸 것 같아 이거. <laughs> 아, 또 시연이 하면 3,800원. 와, 이거 뭔지 알아요? <laughs> 이거 용도 뭔지 알죠? 연예인은 자기 관리가 출중해야겠죠. 아, 이런 것도 좋죠. 한라서. 또 시연이가 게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3,000원. 대박. 헐, 이거 진짜 좋아하겠는데? 11가지나 있대요, 게임이. 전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게임기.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부럽지 않아? 알뜰한 쇼핑을 했습니다. <laughs> 뭔가 여기서 경원이 샀을 것 같아. <laughs> 100% 그죠? 경원이 여기서 샀죠? 아, 요즘 겨울이 춥기 때문에 이거거든요. 이러면서 무려 11가지의 게임이 있고 또 시연이가 게임을 엄청 좋아하니까 좋아할 것 같은데요? 원래 크리스마스 때는 가족과 함께 혹은 친한 친구, 인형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는 건데 이렇게 선물을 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저 그 해외 일정 갔을 때 거기서 막 기념품 같은 거 사왔거든요. 상술에 논란한 거라고. <laughs> 형 상술에 놀아난 거예요 이러면서. 그럴 것 같은데 이번에도. 아니야, 근데 은근 좋아할 수도 있어요. 게임기여가지고. 난 좋아할 것 같은데? 나라면 제일 고맙다. 바로 저희 증정하나요?
아유 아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선물 증정식을 해볼까요? 자기가 열심히 딴 금액을 가지고 선물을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음.
그분 거에 봉투를 주시더라고요.
무거워요. 아유. 자, 이제 가면 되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주하나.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오야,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 이거 뭐야? 옥수수.
옥수수.
기계? 라이트. 기계. 밝은 불빛이 비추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함.
주한이가 잘 안 들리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막 인이어 이렇게 막 많이 끼잖아요. 그거 꺼내고 라이트로 이게 좀 쉽게 손쉽게 꺼내고 우리 멤버들한테도 손쉽게 꺼내줄 수 있고.
오.
오.
사탕은 뭔가요? 돈이 많아서인가요?
그러니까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이거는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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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없이 가벼운걸?
뭔가요? 대단한 거?
아, 왜?
아니, 택배 잘못 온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
정확하게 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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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게임이야.
게임기야.
야, 11가지나 있대.
이거 나름 괜찮아.
장난 아니야.
게임 많다.
하루를 게임으로 시작해서 게임으로 끝나는 거죠.
아, 그럼 일어나자마자 이걸 두들기면 되는 건가요?
그럼.
아, 그렇지.
이게 되게 추억인 게 저희 집에서 어머니께서 게임기를 안 사주셔가지고 그거 사서 이렇게 하고 부모님 오면 막 숨기고 그랬어요. 그래서 게임에 한해서는 엄격하셨어요.
어머님 제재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다양한 게임이 있어요?
11가지 게임.
3,000원 치곤 다양한 게임이면 이건 고급입니다.
아,
지금 기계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잖아요.
이게 어울리려면
아날로그의 감성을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거거든요.
어, 뭐야?
뭐야?
오, 야, 포장까지 했어.
우와!
어? 붕어빵이야.
야, 뭐 물고 있어.
저 입에 있는 게 선물이에요.
영수증 아니야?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선물이니까 포장을 해야겠다 싶어서 선물의 포장이 반이거든요. 절반가량의 금액을 포장하는 데 쓰고요.
이거 1,000원어치잖아. 3,000원 횡령했는데요?
아니, 맞죠? 제가 그 얘기 할 것 같다 그랬죠? PC방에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 날 때 PC방 가서 게임을 하라고.
와.
아이디가 그림의 떡, 그리고 비밀번호.
저는 이진이 형에게 선물을 했어요.
아, 역시. 역시 우리 경원이.
아니, 이게 다 의도가 있어요.
자, 박스는 제가
배달을 시켰는데 스푼이 안 왔어. 그럼 이걸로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많이 퍼먹으라고.
많이 먹으라고.
많이 퍼. 또 이진이 형이 패션에 관심이 많잖아요. 매일 이렇게 코디 하라고 옷 입히기 세트. 형이 요즘 농구하니까 이렇게 막 형이 스포츠 좋아하잖아. 농구 뭐 이런 거.
그치.
무슨 상관이야, 냉장고에.
이건 뭐야?
이거는 형이 요즘 만들기 많이 하잖아요. 그냥 종이가 아니고 3D 종이, 3D 종이.
아,
형 오늘 뭔가 옷을 입었어요. 허전해. 그럼 이거 잘라서 이제 옷에 붙이면 돼요.
이렇게 명품이 되는 거야?
와, 이러고 음악방송 나와도 돼.
우와, 야, 박수. 와,
실망 to the max.
양말보다 더 못한.
<laughs>
끝내죠? 뒤인더존. 선물이 중요한 거지.
아, 선물이 중요한 게 아니지.
산타클로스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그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아, 그렇죠.
마음이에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도 고맙다고 고생했다고 우리 여기서 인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뒤인더존 뒤인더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뒤인더존.
이런 식으로 갑자기 생일 축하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슨이의 서프라이즈 위해서 저희도 방금 그 영상을 <laughs> 저희도 방금 알게 된 저희도 서프라이즈를.
<laughs> 방금 알게 됐네요. 형이 그렇게 바라던 2달 전부터 이렇게 홍보를 엄청나게 해서 이렇게 귀에 딱지가 생길 만큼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에요. <laughs> 아, 너무 축하해요. <laughs>
우리 기둥
아니, 가식이야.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얼마큼 축하해?
아니, 같은 생각이에요.
벌써 같이 생일을 보낸 지 이슨이하고는 한 거의 4, 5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특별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축하해 준 적이 처음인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팀으로서 데뷔를 하고 나서 맞이하는 첫 생일이다 보니까 이번 한 해 너무 고생 많았고, 그리고 우리가 부족하지만 데뷔를 했고 우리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까지 생기고 나서 팬분들한테 많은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 우리 일단 그래도 오늘은 행복한 날이니까 생일 마음껏 만끽하고, 그리고 맛있는 거 너가 참아왔던 거 오늘 하루는 다 하고 즐겼으면 좋겠다.
첫 번째 생일이죠.
생일 축하한다.
우선 생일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처음 드리면서 사실 지금 머릿속에는 그 생각밖에 없어요.
뭐?
경원이 생일은 어떡하나.
왜냐면 저는 다음 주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이게 나간다면 다음 주겠죠?
맞아요.
아, 큰일 났다.
이렇게 다 생일이 겹쳐 있어가지고.
맞아요. 고생 너무 많이 많이 했고 올해가 마무리가 되면서 형의 생일이니까 뭔가 올 한 해의 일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맞아. 뭔가 한 해에 정말 그 마지막 뭔가 그런 특별한 날이 이슨이 형 생일로 마무리되는 느낌이에요.
4일 정도만 늦게 태어났으면 주한이 형 보고 형이라고 해야 되겠죠. 형이라 해요. <laughs> 네, 생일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저는 앞서 말하긴 했지만 뭐지? 좀 이슨이 형 생일이니까 이슨이 형처럼 축하 한번 해볼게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와! 자, 이슨이 형 생일 왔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끝낸다고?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승 왜 위시들이 뭐야? 왜 아무도 안 놀래? 이게 좋은 거예요.
이렇게 미친놈들이랑 같이.
알고 있었어요?
그럼
언제요? 아, 알고 있었고.
다 알고 있었죠.
아, 약간 눈이 약간 감동 약간.
저보다 더 잘하시잖아요. 아,
아, 서프라이즈네.
네, 완전
아, 이게 서프라이즈. 아, 그냥 그 케이크 딱 들어온 순간 아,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이벤트였구나 했는데 갑자기 숫자 보니까 <laughs> 돈이 꼬이더라고요.
몰랐을 거예요. 아,
아, 고마워요. 아, 이게 이거 안아줘야죠.
늘 고생하는 우리 리더 윌슨.
고마워요.